그래서 이제 이 시장이 왜 이렇게 컸나 하면 제가 한번 좀 포인트 정리해 보면은 이미 글로벌 전자상거래에서는 중국이 일 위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cross border 시대에 한국에서 중국에서 갖고 오는 걸 이게 직구죠. 만약 중국이나 제삼국으로 이제 파는 걸 우리 역직구라 하는데, 직구 역직구를 포함해서 중국이 전 세계의 이커머스를 지금 공략해서 지금 나가고 있어요. 그래서 전자상거래가 좀 폭발적으로 커진 이유가 하나 또 있고요. 또 글로벌 이커머스가 이제 국제 택배들이 더 많이 나갑니다. 여러분들 지금 광군절 기억나시죠? 십일월 십일일 싱글데이라 그래서 광군절 되면 어떻죠? 평소에 이제 주문하려고 다 준비해 놨다가 가격도 상품도 다 세팅해 놓죠. 그러다가 이제 비교까지 다 해놓고 나서 그때 이제 클릭하면서 이제 상품들이 막 저희 주문이 오지 않습니까? 일일 취급하는 택배 배송 취급량이 엄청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또 중요한 포인트고요. 자, 세 번째 이겁니다. 중국도 여러분들 이제 가보신 분 계시지만은 저도 이따금 이제 중국은 가는데 도심부에 이제 지정된 일선 도시가 있어요. 그 외곽에 이선 도시, 삼선, 사선은 또 지방권 도시거든요. 근데 최근에 보통 이제 도심 중심으로 일선과 이선 도시는 아무래도 이제 밀집도 도심이니까 이쪽에 택배 주문량이 많았겠죠. 뭐 평균적으로 일 인당 지금 한 백 개 정도, 우리나라도 지금 백다섯 개, 백열 개니까 우리도 상당히 택배 물량이 많은 편인데 중국도 지금 백 개가 넘어섰습니다. 근데 그 정도로 일 선, 이 선 도시에서 오히려 최근에는 삼 선, 사 선 도시가 지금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. 그럼 어떻죠? 농촌 지역까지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주문해갖고 사용할 수 있는 이런 시장이 지금 점점 확대됐다는 얘기죠. 그래서 어, 이상에서 가장 저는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 같아요. 중국 정부가 인프라를 투자하면서 주도적으로 간 것인데, 사실 어, 중국은 이제 정부 주도하에 모든 투자 지원금을 주면서 이커머스에 관련된 상품, 기업 모든 걸 어때요? 지원금 주면서 글로벌로 지금 자꾸 공략하라고 하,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근데 아직까지 뭐 우리나라든가 국가별로도 해준 나라가 안 해준 나라, 이제 신흥공업국이라든가 이제 성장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장려금도 있고 지원책을 줘갖고 한 기억이 나네요. 그래서 이제 정부, 국가 주도의 인프라 투자 이 부분이 좀 많이 영향을 좀 미친 것 같습니다.